새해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의 손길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예외 없이 다 복을 좋아합니다. 복받기를 좋아하고 또 서로에게 복을 전달하고 복 받으세요라고 인사를 합니다. 특히 새해가 되면은 사람들마다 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막연한 기대감만 가질 뿐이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을 받는가, 어떻게 해야 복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기껏해야 새해 첫날 해돋이를 보면서 한 해의 소원을 빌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복을 받는다면 사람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성경은 복에 관한 모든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제가 봉독해 드렸던 본문은 아론의 축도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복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받는 비결이 무엇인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믿어야 합니다. 복이 뭡니까? 삶에 만족을 주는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복은 사람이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복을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하는 겁니다. 사람이 복을 만든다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하기보다는 새해에 복을 많이 만드세요라고 인사하는 것이 옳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모습을 보셨나요? 중국 음식점에 가면 새해가 되면 그 음식점에 복이라는 글을 붙입니다. 그런데 그 복이라는 글자를 어떻게 붙이느냐? 거꾸로 붙입니다. 잘못 붙였나? 혹여나 글씨가 돌아갔나 싶었는데 그렇지 않답니다. 왜 그렇게 글을 거꾸로 붙였느냐고 물으니까 하는 말이 복이 뭐 하라고? 쏟아지라고. 복이 쏟아지라고 복자를 거꾸로 붙여놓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스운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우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상적이지 못한 생각, 정상적이지 못한 삶, 정상적이지 못한 판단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누군가가 보고 누군가가 들으면 웃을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이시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고 인생만사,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성경의 선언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론의 축도입니다. 제사장이 축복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기도를 따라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내게 뭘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이십오 절 여호와는, 이십육 절 여호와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통해서 여호와는, 여호와는, 여호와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삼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여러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유일한 복의 근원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 말씀입니다. 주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무엇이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누구로부터? 아버지를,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모든 복이 어디서부터 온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복을 주시되 아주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무엇을 얼굴을 내게 비추사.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신데 영이신 하나님께 무슨 얼굴이 있겠습니까? 이것은 의인법적 표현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말씀이지요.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더 적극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얼굴을 향하고 얼굴을 드신다, 이 말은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열정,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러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어떤 것일까? 그 첫째의 복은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를 보호해 주십니다. 보호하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뭘 주시고 복을 주시고 너를 뭐 하시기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어떤 복을 주시느냐? 보호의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키다라는 단어는 가시로 울타리를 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으시지요. 짐승이나 타인이 내가 짓는 밭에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뭘 칩니까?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그냥 가시, 그냥 뭐 가지로 뭐 울타리를 쳐놓으면 혹시나 거기에 타 넘어올까봐 가시나무, 철조망으로 철저하게 울타리를 친다, 지킨다, 보호한다. 철두철미한 보호의 의미를 여기에 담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위험한 순간을 참 많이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경험을 한 이후에 다윗이 이런 노래를 부르지요. 시편 삼십사 편. 여호와의 천사가 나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하셔서 경호해 주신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험한 세상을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의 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은혜의 복을 내려주십니다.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은혜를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이십오 절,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뭘 베푸시기를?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잘나도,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배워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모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이 무엇을 아끼시겠느냐, 바로 그 말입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은혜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뭐냐? 그것은 바로 샬롬입니다. 샬롬의 복, 평안의 복입니다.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뭘 주시기를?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합니다. 신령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환경과 조건을 초월하는 평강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새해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으로 늘 감사하십시오. 늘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가? 그 첫 번째로는 축복 기도입니다. 축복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의 축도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실 때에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통하여 백성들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하나님의 복을 아무렇게나 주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사람을 통하여 주십니다. 은혜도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실 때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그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십칠 절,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뭐 할지니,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뭘 주리라? 복을 주리라. 제사장이 백성들에게 축복하니 내가 그들에게 뭘 주겠다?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축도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에게만 축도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축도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축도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새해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의 이름으로 서로 서로를 축복하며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복을 받습니까? 축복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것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행할 때에 큰 공항에 가면 걸어서 가야 하는 그 구간이 길 때가 있습니다. 한참 걸어가야 될 걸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좀 여행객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공항 안에 구간마다 설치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무빙 워크라는 겁니다. 저런 거 보셨죠? 자동 보도라는 겁니다. 저걸 타고 가는 거예요. 저걸 타고 가면은 가만히 있어도 자동적으로 나를 끌고 갑니다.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그 짐을 저 무빙 워커 위에 올려놓으면은 저 기계가 무거운 짐과 나를 데려다 주는 겁니다. 더 바쁩니까? 그러면 저 위에서 걸어가면은 더 빨리 안전하게 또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갈 수 있지요. 편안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인생은 쉽습니다. 편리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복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마치 우리에게 복을 더 주고 싶어서 안 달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한다면 정말로 어리석고 한심한 일이지 않습니까? 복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금년 한 해, 아니 여러분의 남은 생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